프리미엄 TV를 가성비 좋게 구매한다면 삼성 QLED를 많이 추천합니다. 하지만 최종 선택 전 고민이 있죠. 화질이 진짜 얼마나 다를까? 온라인 제품은 설치나 AS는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가격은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 특히 큰 TV는 한 번 사면 최소 5년 이상은 쓰니까 가격이랑 품질 둘 다 신중하게 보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가격대에서 삼성 QLED만한 TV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인기 좋은 삼성 QLED 75인치 기준 150만원대. 여기서 카드 즉시 추가 할인 들어가고 1등급 제품이라 10% 환급까지 포함하면 가격이 140만원까지 내려갑니다. 같은 크기의 삼성 LG에서 QLED보다 급이 낮은 일반 LED TV가 110만원에서 120만원 정도 하니까 대략 20만원 정도 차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삼성 QLED가 훨씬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이라 싸면 품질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요즘은 오히려 반대예요. 온라인 시장은 경쟁이 훨씬 치열해서 불필요한 기능은 줄이고 화질이나 성능 같은 본질적인 부분에 집중한 모델이 많습니다. 이 제품도 그런 라인업이에요. 2025년 모델인데 벌써 후기가 370개 이상 달려있고 그중 상당수가 밝기나 색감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였어요. 즉, 품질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설치나 AS 부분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삼성전자 직배송의 전문기사 방문 설치 방식이라 로켓 배송으로 주문하면 하루 이틀 내로 설치까지 완료됩니다. 희망일 지정도 가능하고 기존 TV가 있다면 폐가전 수거 서비스도 같이 진행돼요. 문제가 생기면 삼성 공식 AS 센터를 그대로 이용하면 되니까 온라인이지만 오프라인보다 오히려 편하다고 느낄 정도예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 남겨드렸으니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가격도 함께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TV를 고를 때 결국 핵심은 화질이죠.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QLED, 즉 quantum dot 기술이 들어간 TV입니다. 그냥 LED TV랑 다른 게 기존 LED 위에 quantum dot이라는 필름이 한 겹 더 들어가서 밝기와 색감, 명암비가 훨씬 넓은 범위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같은 4K라도 실제 눈으로 보면 색이 더 깊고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이 또렷해요. 특히 QLED는 밝기의 폭이 넓어서 HDR 표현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햇빛이 비치는 구름의 질감이나 밤 장면의 그림자 부분까지 섬세하게 묘사해주죠. 이건 단순히 해상도가 높다는 뜻이 아니라 빛의 단계가 더 많아서 입체감이 훨씬 살아난다는 의미예요. 한마디로 영화나 자연 다큐 같은 걸 보면 일반 LED TV와 비교했을 때 몰입감이 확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OLED와 비교하면 성격이 조금 달라요. OLED는 스스로 빛을 내는 구조라 블랙 표현은 확실히 더 깊지만 장시간 사용 시 번인 현상이 생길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죠. 가격도 너무 비싸고요. 반면 QLED는 그런 번인 걱정이 없고 밝기나 내구성 면에서는 훨씬 안정적이에요. 또 이 모델에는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가 들어있어요. 쉽게 말하면 TV 안에 두뇌 같은 역할인데요. 방 안의 조명이나 영상 종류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화질과 사운드를 스스로 조정합니다. 낮에는 더 밝고 선명하게, 밤에는 명암비를 살려서 눈이 편하게 조절해주는 거죠. 그리고 저화질 영상도 자동으로 분석해서 4K 수준으로 upscaling 해줍니다. 그래서 유튜브, IPTV처럼 화질이 들쭉날쭉한 콘텐츠도 깔끔하게 보여요. 색감 부분도 확실히 달라요. Quantum Dot Color Volume 100% 덕분에 밝기 수준이 달라져도 색이 탁해지지 않습니다. 밝은 낮 장면에서도 생생하고 어두운 장면에서도 색이 뭉개지지 않아요. 거기에 Quantum HDR과 HDR10 플러스가 장면마다 밝기와 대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니까 햇빛 반짝이는 장면이나 어두운 밤 도로까지 실제 눈으로 보는 것처럼 입체감 있게 표현됩니다. 다만 주사율은 60Hz라서 게이머분들에게는 살짝 아쉬울 수 있습니다. FPS나 콘솔 게임을 아주 빠르게 즐기려면 120Hz 이상 모델이 더 적합하죠. 하지만 영화, 드라마, 스포츠 같은 일반 콘텐츠 기준에서는 충분히 부드럽고 안정적인 수준이에요. 그리고 QLED의 또 다른 장점은 밝은 공간에 강하다는 겁니다. 일반 LED TV는 햇빛이 들어오면 화면이 뿌옇게 보이는데 QLED는 밝기가 높고 반사 억제력이 좋아서 거실처럼 밝은 공간에서도 선명도를 유지합니다. 결국 정리하면 이 모델은 단순히 해상도가 4K인 게 아니라 색을 세밀하게 제어하고 장면마다 밝기와 명암을 최적화해주는 똑똑한 QLED TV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영화나 드라마, 스포츠 중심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가격 대비 화질 만족도가 가장 높은 구간이에요. 화질만 좋은 게 아니라 사운드 쪽에서도 꽤 공을 들였어요. 이 모델은 영상의 장면과 콘텐츠 종류를 스스로 인식해서 그때그때 소리를 조정해줍니다. 예를 들어 영화에서는 대사가 더 선명하게 들리고 스포츠 중계에서는 관중의 함성이나 현장감이 살아나요. 별도의 사운드바가 없어도 몰입감이 확실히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디자인도 꽤 신경 쓴 부분이에요. 항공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메탈 바디라서 가까이서 보면 일반 TV보다 훨씬 단단하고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베젤 부분이 아주 얇아서 화면이 벽에 딱 붙은 느낌이 들죠. 거실 인테리어용으로 둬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공간이 깔끔해 보여요. 그리고 콘텐츠 부분도 꽤 알찹니다. 삼성 TV 플러스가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TV만 켜도 무료 채널이 300개 이상이에요. 뉴스, 예능, 영화, 음악, 어린이 채널까지 다양하고 새로운 채널이 꾸준히 추가돼서 별도 구독료 없이도 볼 게 많아요. OTT 요금제 부담이 있는 분들에겐 의외로 실속 있는 기능이죠. 결국 이 모델은 화질과 사운드, 디자인, 콘텐츠까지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요. 결국 TV는 한 번 사면 몇 년을 함께 쓰는 제품이잖아요. 그런데 이 모델은 단순히 싸서가 아니라 화질, 디자인, 사운드, 설치 서비스까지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한 번 사면 오래 쓰는 TV, 그 중에서도 화질 중심으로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이 모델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 남겨드렸으니 가격, 스펙, 후기 등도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